이 앞머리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세상에 앞머리가 다시 자라나기 시작했대요. 심지어 속눈썹도 다시 자라기 시작했답니다. 안녕하세요. 동안레시피 팜코입니다. 여러분, 요즘 TV 건강 프로그램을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컨텐츠가 탈모 이야기인데요. 특히 중년의 여성 탈모, 갱년기 탈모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나이 들면 화장빨보다 머리빨이라고 하는데 앞머리가 휑해지고 두피가 희끗희끗 보이기 시작하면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는데요. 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 빗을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지는데 머리카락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그런데요, 한 두 달 전쯤 아주 아주 반갑고 신기한 소식을 들었는데요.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저보다 2살 더 많은 언니예요. 이분은 예전부터 이 앞머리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세상에 앞머리가 다시 자라나기 시작했대요. 왼쪽이 작년 3월 사진이고요. 오른쪽이 2달 전 2014년 11월 28일 날 보내준 사진이에요. 우와, 앞머리가 진짜 풍성해지셨죠? 앞에 머리가 채워지니까 머리 스타일도 달라지셨고요. 본인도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아서 이렇게 before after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심지어 속눈썹도 다시 자라기 시작했답니다. 앞머리 탈모 때문에 예전부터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쓰신지는 알고 있었는데요. 대체 뭘 드셨길래, 뭘 발랐길래 이렇게 머리가 다시 자라기 시작했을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알려드릴게요. 저한테 문자로 사진도 보내주시고 설명도 자세하게 해주셨는데요. 탈모에 좋은 비누를 1년 넘게 꾸준히 사용했더니 올해 5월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최근에 탈모 추출물을 같이 뿌려줬더니 앞머리가 더 쑥쑥 자라나셨답니다. 사시는 지역이 울산이신데요. 이 언니가 눈에 띄게 좋아지니까 다니던 미용실 원장님도 같이 동참을 하셨대요. 원장님은 40대 후반이시고 처음부터 탈모 비누랑 추출물을 같이 사용하셨는데 한 달째부터 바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셨대요. 아무래도 젊으니까 효과가 더 빠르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미용실 원장님은 속눈썹 연장 시술을 계속했더니 눈썹이 거의 다 빠지고 힘이 없었는데 속눈썹이 다시 나기 시작했답니다. 저도 꼭 해보라고 이렇게 도구까지 사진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면 우리 구독자님께서 꾸준히 사용했던 탈모에 좋은 비누가 있다 그랬죠? 그게 바로 근데 비누 아니에요. 샴푸바, 고체형 두피케어 샴푸바입니다. 이분은 이 샴푸바를 쓰면서 그 효과를 꾸준히 수시로 체크를 해주셨는데요. 색깔이 진한 밤색이죠. 이게 색소가 아니라 탈모에 좋은 분말, 어성초, 녹차, 자소엽, 맥주 효모, 검정콩까지 이 분말들을 그대로 넣어서 딱 압축시켜 놨거든요. 역시 천연의 힘은 대단하죠? 그리고 입이 닳도록 칭찬하신 탈모 추출물은 바로 탈모케어 추출물. 색깔이 엄청 진하죠? 탈모에 좋은 7가지 한방약재들을 듬뿍 넣어서 저온으로 오랫동안 추출했거든요. 탈모에만 좋은 게 아니라 두피가 가렵거나 비듬이 있거나 두피에 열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면 정말 효과 보십니다. 탈모케어 추출물은 이렇게 뾰족 용기에 들어있죠. 두피에 바로 사용하기는 조금 불편하니까 스프레이 용기에 넣어서 두피에 뿌려주면 좋은데요. 일반 스프레이 말고요. 두피에는 이렇게 기역자 스프레이가 좋아요. 두피에 집중해서 뿌릴 수 있거든요. 저도 지금 이만큼 남았거든요. 효과를 좀 강하게 보실 분들은 이렇게 원액을 그대로 그대로 부으시면 되고요. 이게 워낙 진하기 때문에 한방 냄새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한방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호불호가 있어요. 이 향이, 한방 향이 싫으신 분들은 천연 허브를 이용한 watery로 섞어서 사용하면 좋은데요. 두피 혈액순환에 좋은 건 로즈마리 워터, 두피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편백 워터, 두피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페퍼민트 워터. 1대1로 같이 섞어서 사용하시면 향도 좋고 탈모에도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저는 원액 그대로 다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잠가서 두피에 뿌려주는 거죠. 이렇게 먼저 한번 빗고 시작하시면 좋아요. 추출물을 바로 헤어라인부터 뿌리지 마시고요. 한 2cm 정도 거기서부터 이렇게 뿌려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뿌려서 앞머리까지, 헤어라인까지 이렇게 손으로 묻혀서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벌써부터 머리가 시원해지고 있어요. 저는 머리를 아침에 감거든요. 샴푸를 아침에 해요. 그래서 아침에 바쁜 시간에 언제 이런 것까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한 30분 정도 있다가 드라이로 이렇게 건조시키고 난 다음에 그렇게 자거든요. 나머지도 이제 빨리빨리 진행해 볼게요.
전체 다 뿌렸는데요. 뿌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골고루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빗으로 또 한번 빗어주기. 저 미용실에 가면 깜짝 놀라요. 젊은 친구들보다 머리숱이 더 많다고요. 나이 들면 머리만 빠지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눈썹도 빠지고요. 자꾸 얇아져요, 선이. 속눈썹도 이젠 안 나요. 예전 같지 않죠. 울산에 사시는 우리 미용실 원장님, 다 빠졌었던 속눈썹도 다시 난다고 하는데요. 저희도 한번 해봐야죠. 그쵸? 저는 한 2주 조금 넘었어요. 우리 원장님이 사용하셨던 눈썹 빗은 이건데요. 이게 속눈썹 연장하는 곳에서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주는 거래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뭔지 몰라서 그냥 저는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이걸로 했는데요. 해보니까 역시 이게 좋겠더라고요. 제가 어디서 판매하는지 알아냈습니다. 쿠팡에서 찾아냈거든요. 구입할 수 있는 링크 설명란에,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볼에 아주 조금만. 저는 처음에 면봉에 묻혀서 했어요. 면봉에 묻혀서 저는 또 이게 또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눈썹도 시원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눈썹도 눈썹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해줬었는데요. 그분은 여기에 묻혀서 이렇게 하셨대요. 이렇게 속눈썹도 여기에 묻혀서 부드럽게 이렇게 쓸어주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속눈썹이 하실 때는 눈 안구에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뭐 해가 되거나 나쁘거나 그렇진 않은데 잠시 잠깐 눈뜨기 조금 힘드니까. 그 원장님은 한 달 만에 다시 났다고 했는데요. 저는 나이가 있으니까 3개월 정도는 꾸준히 해봐야겠죠? 이제 2주 조금 넘었거든요. 꾸준히 해보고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께도 사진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탈모가 걱정되시면 맥주 효모 분말 있죠? 그거 드세요. 확실히 효과 있습니다. 탈모가 걱정되면 샴푸도 신중하게 천연 성분의 샴푸를 사용하시고요. 추출물 같은 거 좀 좋은 성분으로 찾아서 뿌려주시고 맥주 효모 분말도 드시고 아직 많이 남아있을 때 풍성할 때 지키세요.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뵐게요. 편한 밤 되세요.